이번에 핸드폰을 갤럭시 S24로 바꾸면서 사은품으로 받은 갤럭시 태블릿 PC A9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언박싱을 하려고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사은품이 태블릿 PC 말고도 두 개가 더 있는데 블루투스 이어폰, TV까지 총 3가지입니다. 먼저 태블릿 PC를 제가 사용하기 편하게 세팅을 간단히 해보겠습니다. 마이크로 SD카드는 512GB짜리로 쿠팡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동영상을 자주 촬영하면서 편집하고 저장도 많이 하기 때문에 512GB짜리로 주문을 했는데, 저처럼 동영상 저장을 많이 안 하시는 분들은 옆에 256GB짜리도 게임이나 영화를 저장하는데 용량이 충분하기 때문에 사용하시는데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SD카드는 저처럼 이렇게 보관하는 홈 사이에다 잘 끼워서 맞추시면 됩니다. 됐습니다. 이제 태블릿 PC에 결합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스마트스위치 어플을 이용해서 사용하던 핸드폰의 데이터를 태블릿 PC로 옮겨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유튜브 바탕화면을 어둡게 바꿔보겠습니다. 하얀색 화면이 눈이 부시기 때문에 저처럼 어둡게 설정을 해 놓으시면 화면 보기가 편합니다. 태블릿 PC 바탕화면도 바꿔보겠습니다. 화면을 계속 누르고 아래쪽에 배경화면 스타일, 배경화면 변경, 사진 선택. 이제 껐다가 다시 켜면 화면이 바뀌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바탕화면도 바꿔보겠습니다. 조금 전과 똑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사진에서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이렇게 손가락으로 움직이면 됩니다. 그리고 완료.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처음에 바꿨던 연꽃 영상, 그리고 두 번째 사진 바뀌었죠?
이번에 구입한 갤럭시 S24 울트라 모델입니다. 여러 기능들이 많은데 저는 저한테 필요한 기능들만 소개해 보겠습니다. 화면을 켜고 먼저 배경화면을 바꿔보겠습니다. 삼성 테블릿 PC 화면에서처럼 배경화면 및 스타일이 있습니다. 이걸 누르고 배경화면 변경을 누릅니다. 제 핸드폰에 저장되어 있는 사진 목록이 나옵니다. 이 중에서 다시 마음에 드는 사진으로 골라보겠습니다. 그리고 완료 버튼. 사진이 제대로 적용이 됐는지 확인을 해봅니다. 사진 적용이 잘 됐습니다. 설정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검색에서 키보드 읽어주기를 검색합니다. 제스처 및 피드백을 누릅니다. 스페이스 키 길게 누르기가 있습니다. 눌러줍니다. 길게 누르면 음성 입력을 실행합니다를 눌러줍니다. 화면 밖으로 나가서 이게 무슨 기능이냐면 여기 보이는 스페이스 키를 누르고 말을 하면 제 목소리가 그대로 글자 입력판에 생성이 됩니다. 삼성 갤럭시 S24, 여기 이 부분에 제가 말한 내용이 그대로 표시가 됩니다. 다시 유튜브로 들어가서 똑같이 해보겠습니다. 조금 전과 똑같이 스페이스 키를 누르고 말을 하면 글자가 자동으로 생성이 됩니다. 삼성 갤럭시 S24 나오죠? 이번엔 카메라 기능입니다. 책에 있는 글자를 카메라로 촬영해 보겠습니다. 방금 촬영한 사진인데 글자 부분을 누르고 있으면 글자를 복사하고 외국어로 번역할 수 있는 기능이 생깁니다. 번역, 영어 선택. 독일을 선택하면 독일어로 다시 번역이 됩니다. 그리고 다시 사진으로 가서 연필 모양을 누르고 밑에 별 모양, 이동하고 싶은 사진 부분을 누르고 이동을 시킵니다. 그리고 생성. 지금처럼 사진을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움직이는 영상을 느리게 바꿔보겠습니다. 밑에 연필 그림을 누르면 속도 조절 글자가 보입니다. 글자를 눌러줍니다. 느리게 표현하고 싶은 부분을 선택하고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느리게 표현이 됩니다.
갤럭시 S24 모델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에 따로 설정을 안 해놓으면 촬영한 영상을 영상 편집기에서 인식을 못하는 경우가 생기실 것 같습니다. 쉽게 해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카메라로 가서 톱니바퀴를 누릅니다. 화면을 위로 올리면 고급 동영상 옵션이 있습니다. 이걸 누릅니다. 처음 구입했을 때 동영상 형식이 HEVC 고효율 이렇게 선택이 돼 있을 겁니다. 이걸 아래에 있는 H264 높은 호환성으로 바꿔줘야 촬영한 영상을 편집기가 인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모르고 계셨던 분들이 있다면 제 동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으로 소개한 기능 말고도 몇 가지가 더 있는데 다른 기능들도 핸드폰을 계속 사용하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배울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남은 하루 시간 즐겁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